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도 앞에서 했던 거랑 별로 다르지 않아. 어, 예를 들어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이렇게 두 점을 지난다. 그러면 우선 기울기부터 구할 거야. 자, 일 번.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x 증가량은 여기서 요거를 빼주면 x 증가량은 이, y 증가량은 여기서 요거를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 요거 할 때 실수하는 경우가 얘는 x 증가량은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뺐는데 y 증가량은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면 안 돼. 같은 방향으로 빼기를 해줘야 돼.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했으면 y좌표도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를 해야 돼. 만약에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했으면 얘도 뒤에서 앞에 거를 빼줘야 돼. 방향을 통일시켜줘야 돼. 그래야 기울기가 제대로 나와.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가 나왔어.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 알고 있으면 나머지 한 점만 알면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지. 그러니까 기울기를 요거를 써먹으면 되고 그 다음에 직선을 지나는 한 점은 둘 중에 아무거나 자기 마음에 드는 걸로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은 우선 얘를 가지고 해볼게. 그러면 y 마이너스 y좌표는 기울기 x 마이너스 x좌표 이렇게 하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가 나오네. 자, 이번에는 요걸 가지고도 한번 해보자. 오른쪽 걸로도 해도 똑같이 나오는지 볼게. y 마이너스 y좌표 기울기 x 빼기 x좌표 이렇게 하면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요거 넘겨오면 플러스 오. 어떤 점으로 해도 결과가 똑같이 나오지? 그러니까 딱 봐서 그냥 숫자 간단해 보이는 걸로 자기 마음에 드는 걸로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고 두 번째 거는 혼자 해보고 세 번째 거 볼게. 세 번째 거는 어, 세 번째 거는 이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얘는 어, x좌표가 똑같아. 이런 경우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자, 마이너스 이, 삼하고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이 콤마 삼하고 마이너스 이 콤마 팔. 어, 너무 위에 있다. 어떡하지? <laughs> 너무 위에 있어. 팔, 팔, 대충 여기가 팔이라고 해보면 마이너스 이, 헐, 너무 높아. 팔. 어, 요렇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면 어떻게 그려져? 요렇게 일자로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은 뭐야? x좌표가 마이너스 이인 점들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럴 때는 간단해. 자, 똑같은 게 보인다. 그러면 어, x좌표가 마이너스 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 하면 끝나는 거야. 연습 하나 더 해보자. 음, 만약에 삼 콤마 일하고 마이너스 사 콤마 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그러면 어, y좌표가 둘 다 일이네? 그래서 y는 일 하면 끝나는 거야. 그림을 그려서 한번 확인해 볼까? 자, 삼 콤마 일, 삼 콤마 일이랑 마이너스 사 콤마 일을 지나. 그러면 직선이 이렇게 생긴 직선이고 여기가 일이지. 여기가 일이니까 y좌표가 일인 점들의 모임이지. 그래서 y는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x좌표가 똑같거나 y좌표가 똑같으면 그냥 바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고, x좌표랑 y좌표가 달라. 그러면 이렇게 기울기를 구한 다음에 한 점 대입해서 구해주면 된다.